실전 영어 트레이닝 오잉글리시 200% 활용 퀵 가이드. 영어, 마냥 읽고 문제풀이만 해서는 실력이 늘지 않죠? 여기 실전 영어 트레이닝 오 잉글리시가 있습니다.
This table is dirty.
충분한 반복과 따라하기, 음성 판정 AI를 활용한 인토네이션 체크 등 머리로만 익히는 영어가 아닌 보고, 듣고, 말하는 반복 훈련을 통해 본질적으로 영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Can you clean it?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 등 다양한 환경에서 클릭 한 번으로도 영어 공부가 가능하죠. STEP 1. 내 수준에 맞는 학습 과정 찾기. 먼저 학습을 시작하기 전 앱 내 영어 능력 평가 테스트로 나의 학습 수준을 파악합니다. 본격적인 학습을 시작하기에 앞서 어휘력, 말하기와 듣기, 읽기와 쓰기 영어 능력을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 종료 후에는 학습 목표와 수준별로 맞춰져 있는 32종의 정규 학습 과정 커리큘럼을 추천해 드립니다. 테스트 결과와 관계없이 원하는 콘텐츠를 자유롭게 선택하고 싶다면 자율학습 과정을 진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율학습 과정에서는 오늘의 학습 목표를 통해 수준별, 유형별 콘텐츠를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STEP 2. 기초훈련 시작하기. 나에게 맞는 학습 과정을 찾았다면 이제 기초훈련을 시작할 차례입니다. 어휘학습, 패턴학습, 영상 강의로 구성된 기초훈련으로 실전 영어에 앞서 탄탄한 기본기를 쌓을 수 있습니다. STEP 3. 실전 노하우 익히기. 이제 실제 상황을 미리 경험하고 노하우와 대처법을 익힐 차례. 상황대화, 영상학습 등 일상의 다양한 상황들에 대처할 수 있는 말하기 연습 콘텐츠로 실제 상황을 미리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터뷰 콘텐츠를 통해 오픽, 토익 스피킹 등 공인 스피킹 시험과 영어 면접 등에 대비해 다양한 주제로 충분한 실전 대비 훈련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평소의 학습 훈련이 실전에서는 탄탄한 실력이 됩니다. 이제 자신있게 실전 영어 회화에 도전해보세요.